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가자!
안녕하세요. 미녀 골프에 반하다 이현지 프로입니다. 저번 시간에는 구독자분들이 주신 질문에 저희가 간단하게 대답을 해드렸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조금 더 디테일하게 알려드리는 시간입니다. 자, 첫 번째로 필드에서 에임이 뒤에서 보고 들어가도 자꾸 틀어집니다. 확실하게 에임 보는 법 레슨 부탁드려요 라고 해주셨는데요. 자, 먼저 에임 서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에임을 보통 저희가 뒤에서 이렇게 먼저 방향을 보게 되죠. 이때 보통 이렇게 멀리 포인트를 멀리 찝고 이렇게 들어가서 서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근데 저렇게 멀리 1m, 2m 저 뒤에 있는 포인트를 찝는 것보다는 저는 이 20cm 안쪽에, 볼 앞에 20cm 안쪽에 가까운 포인트를 찝고 들어가시는 게 더 정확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이제 그 가까운 포인트에 낙엽이 됐던 잔디가 됐던 그 포인트를 집으시고 헤드를 먼저 놔주시는 거예요. 헤드 말고 스탠스를 먼저 서게 되면 그 다음에 헤드가 또 이렇게 열리든지 닫히든지 이렇게 틀어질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꼭 순서를 헤드 먼저 방향을 보시고 그리고 스탠스를 왼발, 오른발 순서대로 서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연습장에서 에임 연습을 하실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우선 클럽이 3개가 필요합니다. 칠 수 있는 클럽과 또 스탠스에 놓을 클럽, 그리고 이 헤드 방향에 놓을 클럽, 이 세 가지가 필요한데요. 보시면 클럽 쪽에 하나, 그리고 이렇게 스탠스 쪽에 하나 이렇게 놓아서 일단 이게 가장 기본적인 저희가 알고 있는 에임법이죠. 에임 연습법이죠. 그리고 이렇게 꼭 똑바로 보는 에임 연습만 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측으로도 한번 해보시는 거예요. 우측 한 10m 이렇게 오른쪽으로도 서서 연습을 해보시고 또 반대로 이렇게 좌측으로도 이렇게 서서 에임을 해주시면은 분명히 불편한 방향이 있을 거예요. 어떤 분들은 왼쪽은 잘 서시는데 오른쪽을 보면 다리가 내 생각보다는 조금 더 앞으로 올라와야, 왼발이 올라와야 좀 더 편하다. 아니면 또 반대로 아, 왼발이 좀 더 밑으로 내려가야 더 이게 올바른 거네? 라고 이렇게 체크를 하실 수 있는 연습 방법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똑바로 보는 방향만 연습하실 것이 아니라 좌측, 우측을 다 병행해서 이렇게 에임 연습을 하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이때 좌측으로 스탠스를 할 때도 우측으로 스탠스를 할 때도 목표 방향을 정확하게 보고 이제 그 방향으로 이렇게 보내는 연습을 해주시는 건데요. 이 연습을 해주시면 훨씬 에임이 필드에서 편하게 쓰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자면 필드에 갔을 때 잘 선 것 같은데 공이 그 방향으로 안 간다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헤드와 스탠스 방향만 생각하실 게 아니라 이 골반과 이 어깨의 이 방향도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똑바로 잘 서셨어도 어깨가 너무 이렇게 열려 있거나 골반이 또 너무 이렇게 열려 있으면 스윙도 물론 달라지지만 공이 본대로 분명 안 가겠죠. 이 점까지 신경을 쓰셔서 필드에서 에이밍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질문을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제 8개월 된 초보인데요. 항상 올려주시는 영상 잘 시청하고 있습니다. 저는 항상 공이 너무, 너무 높게 떠서 비거리 손해를 많이 보는 편인데 체중 이동도 어느 정도는 잘 되고 있는 것 같은데 비거리가 잘 안 나요. 특히 숏 미들 아이언 같은 경우 7번 아이언이 125m 정도밖에 안 나가서 고민입니다. 이제부터 여기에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보통 이제 원래 공이 높게 뜨면 보통은 체중이 왼쪽으로 이동이 안 되고 체중이 오른발에 남아서 폴리게 되면서 공이 뜨게 되는데요. 지금 이렇게 글을 주신 분은 반대로 체중 이동은 되는데 근데도 공이 뽕 뜨고 이제 거리가 안 나가요 라고 이제 질문을 해주셨어요. 제가 볼 때는 손목이 이렇게 각이 임팩트 때 제대로 된 각이 아니라 헤드가 뒤집어져서 제껴져서 이렇게 스쿠핑이라고 하죠. 이 손목의 문제 때문에 이제 공이 아무리 정타를 맞아도 뽕 뜨기만 하고 거리가 안 나가시는 것 같아요. 우선 엄지와 검지를 떼주세요. 오른손에 엄지와 검지를 떼주시고요. 빈스윙을 한번 해주시는 거예요. 근데 이때 아마 이렇게 검지가 밑으로 파고드는 게, 이렇게 파고드시는 게 훨씬 편하실 거예요. 오른 동작은 이 엄지와 검지가 이렇게 위로 왼손을 덮어주는 듯한 모양이 나와야 하는데 이렇게 반대로 왼손보다 밑으로 파고드시는 이 동작이 훨씬 편하실 거예요. 이렇다는 거는 100% 스쿠핑이 된다는 뜻이죠. 자, 그럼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올바른 동작은 왼손이 오른손보다 밑에 있는 듯한 느낌이어야 돼요. 아까는 이렇게 밑으로, 오른쪽 밑으로 들어간 동작이고요.
지금은 오른손이 위에 있는 동작이에요. 다 이런 방법으로 스쿠핑이 되는지 체크를 해보시고 연습을 이렇게 올바르게 하시면 줄었던 거리가 다시 느실 거예요.